네.
새벽 한 시에 출근하신 거예요?
해요, 한 시간. 인테리어 업계가 굉장히 퇴근도 늦고 빨리 출근해야 되고
그럼 오늘 거의 잠을 못 주무셨겠는데 어제도 또 현장에서 또 일하신 거 아니에요?
거의 아홉 시까지 한 것 같아요.
와, 그럼 저녁 아홉 시에 또 퇴근하시고 여기 또 새벽 한 시에 또 출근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커피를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네, 너무 졸립니다.
아, 해도 안 떴네요.
<laughs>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저 만 나이는 서른이고 지금 서른한 살입니다. 나이가 좀 어린데 네. 이 업을 좀 오래 했어요. 한 열여덟 살 때부터 했습니다. 부동산 무료로 써달라고 많이 갔었어요. 그 사장님네 집에 전등을 저희가 다 싹 갈아준다든지 뭐 하수구도 뚫어드리고 뭐 수도 누수도 잡아드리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저를 왜 쓰겠어요 처음에. 그래서 이유가 없잖아요. 제가 몸소 다 알아야 대화가 돼요. 목수랑도 대화가 되고 음. 목공도 공부를 하고 금속 파트, 뭐 도장, 필름, 뭐 페인트 점차 점차 하니까 많이 늘더라고요. 아, 그럼 나는 이제 인테리어 사업을 제대로 해봐야겠다. 그렇게 이제 시작하게 됐죠. 네. 견적을 내드리잖아요. 추가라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것까지 저희 몫이라 생각하고 제대로 파악해서 그냥 견적 안에 다 녹아내리죠. 만약에 추가가 나오면 저희 측의 불찰이라고 생각을 해서 거의 저희가 부담을 하고 진행을 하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또 이른 시간인데 출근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오늘 야간에 제가 한 여기 한 한 시인가? 한 시 반쯤 여기 왔습니다.
새벽 한 시부터.
네, 새벽 한 시부터. 네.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건축 인테리어 운영하고 있는 대표 한대영입니다.
네. 이렇게 야간인데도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몰이어서 주간에는 아예 공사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야간에 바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작업자들은 아까 네 시에 퇴근해가지고.
네. 작업은 끝나고 이제 지금 정리 중이신 거네요?
그렇죠. 저는 이제 치수 좀 확인하고요. 그리고 도면 잠깐 보고 자재 조금만 정리하고 또 넘어가야 될 거예요.
아, 또 다른 현장에 또 있으신 거예요?
네, <laughs> 또 가야죠. 네, 여기거든요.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저 만 나이는 서른이고 지금 서른한 살입니다. 나이가 좀 어린데 이 업을 좀 오래 했어요.
네.
한 열여덟 살 때부터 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대표님?
하루 일정이요?
네.
잠시만요. 일단은 지금 여기 한 시에 나와서 감리 좀 했고요. 다음 현장은 이제 마감되는 현장이 하나 있어요. 이제 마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마지막으로는 아파트 현장 들렸다가 <laughs> 이제 좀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 그럼 오늘 현장을 또 세 군데 도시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세 군데 왔다.
출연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인테리어 업체에 대한 조금 직접적인 조금 삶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걸 좀 보여드리고 싶고, 그리고 나중에 제가 봤을 때 열심히 살았구나 하면서 좀 원동력이 될 것 같아서 이제 출연하게 됐습니다.
음, 작업하신 결과물들도 좀 봤는데 힙한 인테리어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대표적으로 좀 사람들이 알만한 것도 있으신가요?
일단 유명한 건 여기 일단 히포 쌀국수로 좀 유명하고요.
네.
이제 뭐 사진관, 항공샷 있잖아요.
아, 동문겁이요?
네, 뭐 많죠. <laughs> 저한테는 다 유명합니다.
아, 네.
<laughs> 네.
어, 신기한데요?
<laughs> 요것도 좀 보여드릴까?
예상 결과물 사진이 있네요. 와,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이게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먼지가 좀 납니다.
네, 상관없습니다. 뒷정리 하시는 거네요.
그죠. 이렇게 안 하면 좀 먼지가 많이 생겨서 옆집으로 좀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새벽에 이렇게 꼭 <laughs> 청소를 꼭 해야 됩니다. 자.
대표님 그럼 오늘 새벽 한 시에 출근하신 거예요?
네. 해요, 한 시간. 그래서 인테리어 업계가 다들 그렇게 안 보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퇴근도 늦고, 그리고 이렇게 빨리 출근해야 되고, 이렇게 정리도 해야 되고, 또 이런 이제 몰 같은 데가 끼면은 저희 이제 뭐 직원도 있지만 좀 힘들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제가 와서 해야죠.
오늘 이제 현장이 세 군데잖아요.
네네.
그럼 마지막 현장까지 끝나면 오늘 예상 퇴근 시간은 몇 시쯤 생각하세요?
한 다섯 시?
오후 다섯 시요?
근데 더 넘어갈 것 같아요 아마. 견적서도 또 작성해야 되고 사무실 들어가서 그런 것도 하면은 많이 늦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땀이 나네. <laughs> 그리고 이런 이제 몰 같은 데는 소방법이 좀 많이 중요해요. 전기선도 다 스틸관에, 전기 복스도 다 철복스 심어야 되고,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다 모든 게 다 들어가야 되는 현장.
아, 그럼 신경 쓸 게 엄청 많으시겠네요. 살짝만 들어도 엄청 복잡한데요?
그래서 인테리어가 제 생각에는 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분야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입장벽이 어디선 조금 낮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높은 것 같거든요.
네.
면허 부분에서도 실내건축 면허가 일억 오천인데 그런 자본금도 있어야 이제 면허가 나오고, 그리고 그 일억 오천에 직원도 있어야 돼요.
네. 네.
자격증을 같이 있는 사람이. 그래야 또 이제 면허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높은 것 같은데 전 요 정도만 하고 저는 이제 또 딴 데 가야죠. 다음 현장은 이제 뷰티샵인데 네. 경기도 구리입니다.
일산에서 이제 구리로 이제 넘어가시는 거예요?
구리로 넘어가야죠. 안녕하세요.
그럼 오늘 거의 잠을 못 주무셨겠는데 어제도 또 현장에서 또 일하신 거 아니에요?
거의 아홉 시까지 한 것 같아요.
와, 그럼 저녁 아홉 시에 또 퇴근하시고 여기 또 새벽 한 시에 또 출근하신 거예요?
예, 그렇죠.
이제 두 번째 현장 도착하신 건가요?
예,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섯 시 정도 되는데 여기 마감 공정들이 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거 좀 파악하고 그 전에 이제 커피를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아, 해도 안 떴네요.
예, 너무 졸립니다. <laughs> 지금 여기가 저희 현장이고요.
두 번째 현장이군요.
<laughs> 네, 두 번째 현장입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일을 시작하셨다고 하셨는데
딱 제가 열여덟 때 했습니다. 제가 이제 학교를 그만뒀어요. 열일곱 살 때 그만뒀어요.
고등학교를 이제 자퇴하신 거예요?
뭐 사고 쳐서 그런 건 아니고요. 네.
학교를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좀 멀리 동떨어진 학교라고 해야 되나? 거, 그런 데 가서 학교를 안 다니겠다고 말씀을 했더니 부모님께서 다니지 마라, 뭘 할지 그 대신 생각을 해라 라고 이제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셔서, 저희 아버지도 이제 건축업을 하세요.
아, 네. 아, 네.
건축 설비를 한번 해봐라, 나중에 먹고 살기가 좋다. 저희 아버지가 소개시켜 주신 소장님한테 이제 배우기 시작한 거죠.
음, 일을 배우시다가 독립은 언제 하셨어요?
네. 스물세 살에 했습니다.
와, 엄청 일찍 하셨네요?
네.
어, 어린 나이에 쉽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근데 잘했어요.
아, 진짜요?
네, 잘했어요.
어,
<laughs> 제가 몸소 다 알아야 대화가 돼요. 한마디로 목수랑도 대화가 되고 제가 할 줄 알아야.
음,
그래서 이제 목공도 공부를 하고 금속 파트, 뭐 도장, 필름, 뭐 페인트 다 이제 공부를 했죠.
페인트.
점차 점차 하니까 많이 늘더라고요, 제가. 그러다가 이제 아, 그럼 나는 이제 인테리어 사업을 제대로 해봐야겠다 해서 그렇게 이제 시작하게 됐죠. 네.
이제 대표님이시잖아요. 제가 생각했던 인테리어 대표님들은 뭔가 지시나 이런 것 좀 하고 이렇게까지 빡세게 일을 하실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빡세게 하시는 이유가 좀 있으실까요?
제가 성격상 일단 제가 봐야 돼요. 믿지만 항상 그걸 체크를 좀 하러 오거든요.
오늘도 그렇지만 주말에도 뭐 출근도 많이 하시고 쉬는 날이 좀 있으신가요?
쉬는 날은 어, 없습니다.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테리어업이 현장에 대한 변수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직업이기 때문에 해결하고 다시 도면을 만들고 하려면 시간이 좀 부족한 직업인 것 같아요.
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매출은 저희가 한 연 십오억 좀 넘습니다.
연시.
한 달 <clears throat> 순수익을 따지면은 직원들 월급 다 주고 한 이천 정도 남는 것 같습니다.
이 업종도 영업이 필수잖아요. 뭐 어떤 식으로 영업을 하시고 또 고객님들은 어떤 식으로 대하시나요?
완전 예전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부동산 무료로 써달라고 제가 많이 갔었어요. 좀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땐. 지금은 더 앳됐겠죠.
네.
일단 그 부동산 업체 그 사장님네 집에 전등을 저희가 다 싹 갈아준다든지, 뭐 하수구도 뚫어드리고 뭐 수도 누수도 잡아드리고. 근데 그거를 한, 한 번 갈아준 게 아니에요. 이 부동산 저 부동산 저 부동산, 저희 동네 이제 남양주에서 그렇게 제가 인맥을 키웠죠. 근데 그렇게 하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저를 왜 쓰겠어요, 처음에. 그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게 계속 하다가 이제 전체 인테리어를 한번 맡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잘 만들자고 했죠.
네.
뭐 당연히 돈 까지는 거 까지는 거고, 그걸 까지면서 만들어서 결과물이 좀 좋았어요. 그때부터 이제 포트폴리오가 계속 쌓이면서 이제 지금은 뭐 프랜차이즈 제안서도 지금 다 돌리고.
제안서를 돌리시잖아요.
네.
미팅 자리도 많으실 건데 고객님들 어떤 식으로 설득하시나요?
네. 아, 그렇 미팅 자리가 만들어지면 영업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똑같이 만들어서 저희만의 아이덴티티를 좀 해서 그냥 디자인 쓰리디로 또 만들어드려요.
예상도를
그쵸. 몸만 가서 뭐 이렇게 견적서 내는 게 아니라 아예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노트북 갖고 가서 딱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쓰리디로 다 만들어가지고 견적서까지 들으면서 저희는 이렇게 뽑습니다. 근데 그것도 뭐 하나 딱 가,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레이아웃 세 가지 가져가요. 그렇게 해서 계약을 많이 땄죠.
어린 나이에 아무도 안 가르쳐 주셨잖아요. 사실 그 실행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마음이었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막 일이 없을 때는 진짜 암울했어요. 왜 없을까?
맨날 그 생각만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렇게 했던 게 다 지금의 결과물로 다 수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시간 투자를 무조건 해야 되는구나.
인테리어를 맡기시는 분들은 인생을 걸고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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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용도 만만치 않고 책임감도 엄청 막중하실 것 같아요.
견적을 내드리잖아요. 추가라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것까지 저희 몫이라 생각하고 항상 현장에 왔을 때 정확하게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제대로 파악해서 그냥 견적 안에 다 녹아내리죠. 그래서 만약에 추가가 나오면 그거는 저희 측의 이제 불찰이라고 생각을 해서 거의 저희가 부담을 하고 진행을 하죠.
아, 진짜요?
이게 미흡하다 보면은 고객님은 어, 난 이 정도 견적 받고 들어왔는데 왜 자꾸 추가가 생기냐 이렇게 되는 거죠.
에이에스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인테리어에서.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에이에스가 날 수는 있어요.
네. 네.
에이에스가 났을 때는 삼 일 안에 무조건 처리를 해드립니다.
사후 관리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네요.
그죠. 그분들이 저희 재산이에요. 그분들도 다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이 호점을 낼 수도 있고 삼 호점을 낼 수도 있고, 그래서 항상 재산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드리죠. 체크가 해야 될 곳이 좀 있어서 이런데 지금 코킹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데는.
아, 그러네요.
음, 그럼 여기다 실리콘 작업.
아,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또 이런 것도 봐주시는 거네요.
그럼 무조건 봐야 됩니다. 어, 문 조정. 이게 좀 뜬 것 같은데? 어, 이게 좀 떴죠? 이런데 보면. 보이시나요? 틈?
어, 그러네. 살짝 떠 있네요.
안 보이거든요? 고객님 눈에는? 이렇게 들, 들썩들썩거리죠? 네. 나중에 떨어지겠죠? 보이시죠?
아,
근데 보이시나요 혹시?
어, 아니, 모르겠는데요. 뭐가 있나요?
여기 좀 살짝 갈라졌죠?
아, 그러네요. 살짝 갈라져 있네요.
크랙. 네, 저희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봐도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 보이시면 칠 안 들어간 거 보이죠?
아, 그러네요. 저기 살짝 안 들어가 있네요.
<laughs> 리터치.
저, 어, 저기는, 어.
저게 이렇게는 안 보이는데 누군가는 이렇게 와서 응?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일당을 안 써요. 필름, 뭐 도장 다 도급제, 턴키로 들어오기 때문에 한마디로 여기를 뭐 일당 와서 페인트 슥슥하고 딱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마감을 전체적으로 책임져주는 업체랑만 저희는 일을 합니다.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일당 하시는 분들 잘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겠지만 도급이랑 일당은 다 퀄리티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책임감이 붙기 때문에 다 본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또 혼자 음악 들으면서 좀 무슨 생각을 좀 하시나요?
<laughs> 어... 좀 현타가 좀 올 때도 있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살짝 조금 우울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좀 고독함 같은 게 좀 있어요.
열여덟 살 때부터 지금까지 일해오신 거를 좀 돌아봤을 때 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진짜 힘든 일도 엄청 많았고 잘 안 될 때도 많았고 했는데도 그래도 지금 이렇게 마감된 현장에 있으면 잘했다는 생각은 듭니다.
네.
좀 치열하게 살았다. 더 이제 여기서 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 많이 고독해 보였나요? <laughs> 그래요?
네.
<laughs> 이게 나쁜 고독함이 아니라 이럴 때 좀 쉬는 것 같아요.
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세 시에 들어온대. 여기서 오전 뛰고 유리 달라 그래. 그 여덟 시인가? 아까 전화했더니 들어온다더니.
한번 확인하라고 하겠습니다. 저보다 실장이 더, 더 꼼꼼해가지고 포스트잇에 한 오십 개 붙여져 있어요. <laughs> 저도 이거 안 보이는데 한, 한 게 있는데 아니에요. 해야 돼요. 다 본 것 같은데요? 네. 갑니다. 화이팅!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이십팔 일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네, 이십팔 일. 토요일 날.
네, 제가 전화했어요. 네네. 여보세요? 촬영본 받았는데.
네, 전화했어요.
이제 시간 되니까 전화가 불이 나시는데요?
이제 시작이에요. 전화가 많이 오죠. 딱 이제 여덟 시. 아까 그 고요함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발가 되죠?
<laughs> 이거 비드 안 찔렀어요. 찔렸잖아. 어디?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에 폭이 육백이 안 돼, 육백이 아니니까 원장으로 안 보이잖아요.
어디가?
십삼 년 동안 이렇게 일을 해오시면서 이런 또 인테리어 업체의 또 인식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신가요?
인테리어업계 인식이 조금 안 좋죠. 사기꾼이다 이런 얘기가 많으니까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일단 집이나 뭐 상가나 다 이제 오래 머물러야 되는 공간이잖아요. 정말 중요한 공간인데 일단 그걸로 좀 장난을 치는 게 공간을 만드는 데 대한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그냥 돈벌이적인 것 같아요.
그 일하시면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제가 해보니까 네. 안전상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고용산재 보험을 안 드는 업체가 좀 많이 있을 텐데 고용산재는 꼭 들고 일을 했으면 좋겠다. 당연히 내야 되는 거니까 고용산재를 꼭 들어야 된다.
오늘 하루 좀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재밌었어요.
업체를 운영하시면서 영업도 이제 계속 하실 텐데 영업이란 좀 뭐라고 생각하세요?
들이받고 봐야 된다. 그러다 보면은 공간이 열려서 그 기회를 잘 잡아야 된다.
전국에 있는 모든 영업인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은 좀 어떤 게 있으실까요?
그 영업이라는 게 자기 뜻대로 잘 안 되잖아요. 나는 왜 이럴까, 왜 이렇게 일이 없을까. 시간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좀 지치지 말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훗날에는 이제 좋은 성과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저희 직원 애들한테 굉장히 고맙다고 또 얘기하고 싶고요. 저희 한건축이 굉장히 인테리어를 잘하거든요. 지식 없으신 분들도 문의만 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정성스럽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네.
감사합니다.
네.